합격생 영철이 형의 공무원 수험 방송국 사 화 합격생이 다시 면접을 본다면, 예, 시작하겠습니다. 일단 제가 영상을 찍었는데 이 영상을 보면서 얘기를 나눠볼게요. 면접 복장 같은 경우에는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 남성분들 요렇게 헤어 궁금해 하시죠? 이마를 내려야 되냐 아니면은 이마 올려야 되냐, 이렇게 이제 많이 논쟁이 있는데 둘 다 괜찮습니다. 이렇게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하셔도 되고, 예, 둘 다 괜찮고요. 그 다음에 정장, 정장도 많이 궁금해 하세요. 아, 이 정장 뭐 흰색을 입어야 되는지, 뭐 어두운 검정색 입어야 되는지, 검정색이면은 뭐 너무 뭐 장례식장 같지 않은지, 예, 그렇게 궁금해 하시는 분들 많은데 정장 색깔도 이렇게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. 예, 지금 보시면은 뭐 회색도 있고요, 뭐 진남색도 있고 다크 네이비도 있고 뭐 검정색도 있는데, 예, 상관없습니다. 요 정도 하시면은 무난 무난합니다. 그 다음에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도 많이 궁금해 하세요. 머리나 아니면 정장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, 어, 이렇게 색깔들 좀 어두운 색깔도 있고요. 어, 흰색이나 좀 약간 이렇게 황토빛 나는 색깔 요 정도까지는 괜찮습니다. 예, 너무 튀지만 않는 거면은 이렇게 지금 제가 샘플 보여드렸고, 이렇게 머리도 헤어도 이렇게 단정하게 묶으시는 분들이 많은데, 예, 요렇게 가시면은 딱 무난합니다. 예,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스피커 좀 줄일게요. 예, 좀 줄여달라고 합니다. 그 다음에 모의면접 영상을 제가 찍었는데, 어, 직접 받았던 기출 칠십 퍼센트, 제가 직접 받았던 기출 문제를 그대로 재현을 했고, 제 말투나 표정 같은 거 잘 보세요. 어떻게 말을 해서 합격을 했는지. 그 다음에 이 회 기출, 좀 더 이제 현장감, 저도 이제 당황스러운 질문들 받으려고, 어, 그 다음에 다른 뭐 지방의 기출들 어땠는지, 실제로 이번에 면접관 역할 하신 분들이 이천이십 년도 필압 대기자이십니다. 예. 국가직, 지방직 둘 다 잘 봐서 지금 대기하고 있고, 같이 이제 면접 준비하면서 이 영상을 찍어봤어요. 예. 그래서 한번 영상을 직접 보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수험번호 오칠일팔 칠이구공 박영철입니다.
아, 네, 안녕하세요. 점심 식사 하셨나요?
아, 예, 지금 긴장이 좀 돼가지고 점심 식사는 하지 않고 왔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공무원에 대해, 공무원에 지원하게 된 동기는 무엇인가요?
아, 저는 공무원에, 어, 솔직히 말씀드려서 안정적인 이유가 가장 컸습니다. 저희 아버지께서는 제가 어렸을 때 자영업을 하시다가 이게 사업이 잘 되지 않으셔서 지금 따로 고향에서 살고 계십니다. 그래서 가장 중요했던 이유가, 어, 안정적인 측면이 가장 컸고, 지방직 공무원의 경우에는, 어, 한 지역에서 오랫동안 계속 그- 근무를 하면서, 어, 이렇게 거주를 할 수 있기 때문에, 어, 좀 더 안정적이고 그 주민들에게 좀 더 좋은 대민 서비스를 그렇게 안정된 생활 속에서 하면서 어, 제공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. 그러면은 시민들도 어, 이런 좋은 서비스를 공무원에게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서 그것이 장점이라고 생각이 되었습니다.
네, 그러면은 왜 경기도 삼십일 개 도시 중에 안양시를 지원하셨나요?
어, 저는 서른한 개 중에 안양시를 선택했던 이유가 어, 서울이랑 일단 가까운 면도 있지만 어, 안양시의 그 좋은 인프라 때문에 어, 안양시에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. 그 선배 공무원분들, 안양시 공무원분들께서 어, 열심히 노력을 하셔서 그간 이렇게 안양시를 좋은 도시로 어, 만드셨고, 저도 이에 어, 힘입어서 만약에 입직을 하게 된다면은 어, 위에 선배분들께서 잘 읽어놓은 안양시 인프라를 더 발전시키고 싶은 그런 마음도 있었습니다. 그래서 안양시에 지원을 하게 되었습니다.
공무원의 십삼 대 의무에 대해서 생각나는 대로 말해 보실래요?
음, 일단 성실의 의무가 있고, 어, 그 다음에 금품 수수 금지의 의무, 그다음에 겸직 금지의 의무, 어, 이렇게만 기억이 납니다. 제가 열세 개를 다 외우지를 못해서 꼭 돌아가면 숙지하도록 하겠습니다.
아까 말씀하신 것 중에 아닌 것도 있는 것 같은데
예. 어, 아, 죄송합니다. 제가 잘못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. 어, 꼭 돌아가서 제대로 숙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음. 안양을 대표하는 삼 대 스포츠가 혹시 뭔지 아시나요?
예. 어, 그 축구와 농구와 그다음에 나머지 하나는 야구로 아- 알고 있습니다.
아이스하키가 유명해요.
아, 예. 아이스하키 꼭 유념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빠가 저때 아이스하키, 예, 좀 희한한 친구였죠.
본인의 도덕성 점수는 십 점 만점에 몇 점이라 생각하세요?
어, 저는 개인적으로 십 점에서 어, 십 점이라고 생각합니다.
그 이유에 대해서 말해 보실래요?
어, 제 경험담을 말씀드리면은 어, 저는 대학교 때 어, 한 학회를 하면서 총무부장을 맡은 적이 있습니다. 그 총무부장을 하면서 제가 회계일지도 쓰고 이렇게 학회원들의 회비를 관리하는 역할을 했었었는데요. 어, 예전에 이제 교수님께서 그 회비로 어, 자기의 개인적인 물품, 어, 그 히터기를 사달라고 하셨습니다. 개인 히터기를 사달라고 하셨는데, 어, 그거를 이제 공금을 쓰는 거기 때문에, 어, 학생들과 이렇게 의논을 하였고, 어, 그거를 사드린 다음에도 어, 회계일지에 적었습니다. 뭐, 물- 물론 당연한 그런 절차긴 하지만, 교수님께서는 이게 좀 민망하셨는지, 저에게 이런 사비로 개인적인 물품을 산 거는, 어, 공금으로 개인적인 물품을 저에게 사준 거는 어, 좀 회계일지 안 적으면 어떠냐, 그냥 숨겨달라고 하셨는데 저는 그래도 그 회계일지에 적고 그 일 년의 예산에 반영을 한 적이 있습니다. 그래서 저는 뭐 어떠한 다른 상황이 오더라도 어, 제 청렴성과 어, 도덕성을 잘 지켜가면서 이렇게 음, 생활을 하는 편입니다. 그래서 도덕적인 측면에서 어, 우수하다고 생각이 듭니다.
음, 혹시 뭐 따로 사회 경험은 없으신가요?
어, 제가 그 안양시 공무원에 입직하기 전에 어, 다른 지방 공기업에 잠깐 다닌 적이 있습니다.
그러면은 일하시다가 선임 또는 후임이랑 의견 충돌이나 갈등이 생겼을 때 뭐 해결한 경험 같은 거 있으신가요?
예, 예, 예. 어, 갈등이 바로 지금 떠오르지는 않습니다. 어, 제가 주로 이제 윗분들이 이제 잘 지시를 하면은 그 말씀을 잘 듣는 편이기도 하고, 어, 주변에 생활을 하면서 누구랑 싸우거나 잘 이런 면은 없던 것 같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